삼 일 낮. 황제가 누구죠? 칸지? 칸지는 집 앞에 있을 거고. 페르소나가 있나? 맛있는 소고기 나 선택하면 백 퍼센트 고기한테 간다고? 무슨 소리야. 당연히 주인한테 가지. 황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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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제 없네? 티소리 듣기 싫어서 니, 나나코도 없어졌다. <laughs> 너무하는 거 아니? 올커뮤 포기 안 했거든요. 아직 희망이 있거든? 마지막에, 마지막에 대역전극이 펼쳐질 거야. 기다려봐요. 놓친 거 많다고? 아니거든. 하드부츠? 아, 이게 그거랑 연동되는구나. 그 칸지 던전에서 분홍 장갑 낀 애 있거든요. 걔한테서 드랍되는 템이 있는데 그 템으로 저걸 만들 수가 있어. 걔도 아니 여태까지 놓친 척하고 사실 다 의도된 거냐고? 그래, 님들한테 그런 반전에, 어? 역, 원래 역전극이 더 재밌잖아요? 그래서 일부러 그런 거 보여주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. 킹능성 있는데 유튜브 제목을 왜 바꾸냐고요? 님들을 속이기 위해서죠. 아이, 황제 만들어야 되는데 까먹었잖아. 헛된 희망을 품고 누구를 또 <laughs> 아니거든? 기다려볼래? 세탄타. 나 세탄타 없나? 없네? 언제 또 그렇게 섞어버렸대? 이 시간에 왜 켰냐고요? 진도 좀 빼려고요.
チース。先輩。
본진 자고 있다고? 나는 마크투야? 아니 갑자기?
マジっすか。
어, 아 맞다. 이거 한 칸 밀렸구나. 잠깐만요. 내용이 칸지가 이때는 이때는 뭘 해도 뭘 해도 똑같네.
うっす。
별거 아닌 것 같은데?
はあ？
우리 학교 학생이 애 뺑소니 치고 도망갔대. 뜸 떠달라고. 난 처음에 뜸 떠주라고 하는 게 뭐지? 찾아서 보복해, 보복하라는 얘기인가? <laughs>
すんません。
그랬는데 정말 그냥 단순히 걱정하는 내용이었네요.
はあ。
담그라고 뜯었다고? <laughs> 거봐, 그렇게 했어. 그렇게 들을 수도 있다니까. 어렸을 땐 귀여웠대. 가정적이어서 남자친구도 없었고 여자애들한테도 끼지 못했다고? 보통 여자애들하고 잘 어울려 놀지 않나? 아니야, 저 동네는, 저 동네는 그럴 수 있어.
帰ってきた か。
음, 툭하면, 툭하면 뒷땅 까는 동네여가지고 <laughs> 가능성이 있어. 저도 저런 거 사서 맞춰본 적은 있는데 도색하고 막 하는 거는 도저히 못하겠더라. 그런 건 손재주 없으면 못할 것 같아요. 맞아요. 색칠하고 막 그런 거 하면 되게 더 있어 보이던데. 손재주가 없어.
먹선 도전했다가 다시 나간다고요? 나는 그거 하... <laughs> 손 떨려서 못할 것 같은데. 스티커 붙이는 것도 스트레스예요.
<laughs> ああ。すんません。それじゃ。
あ、おかえり、お兄ちゃん。ねえ。
완성. 나나코 거라고요? 아, 하나 사주면 되잖아요.
뻔뻔하다고? 아, 뭐 먹을 수도 있지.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 아님? 프라모델 하나를 또 줬대. 만들 귀찮아서보다는 폐업한 장난감 가게 사장이잖아. 기념으로 하나 준 거지.
あ
학생 그룹에 의한 공갈이 다발하고 있다.
え？
삥 뜯기.
うん。
아이, 둘이 잡으러 가려고? 레볼루션. 전체 크리율? 음.
考えるな、感じろ。ってね。じゃあ、おかえりなさい。
밤에 공부하라네. 그 기말고사 준비하나 보다. 적도 상승이긴 한데, 음, 뭐, 적이 턴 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패면 되니까요. 방금 너무 <laughs> 썩음물 같았다고요? 아니, 어느 부분에서요? 공략 보고 하냐고? 나 올커뮤 스케줄 보고 따라하잖아. 지금 좀 꼬이고 있기는 한데 일단은 쭉 쫓아가다 보면은 마지막에 따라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아마도. 초반에 꼬이는 거 보는 맛이었다고? 너무하는구만.
아니, 그리고 이거 지금 나 굳이 어? 플스판 때도 했고 비타 때도 했고 지금 피씨판으로도 하는데 이거를 뭐 공략 본다고 뭐라고 해? 아, 너 아니야, 나 아니야. 너 보러 온 거 아니었어. 응? 칸지 집 앞에 있는 거 아닌가? 어딨지? 학교에 있나? 같은 게임을 세 번 사는 흑우가 있다. 흑우라니. 매니아라고 해주실래요? 칸지가, 아, 실습동에 있다게. 구 엔딩이라고? 너무하는 거, <laughs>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
へへ。そうっすか。
일본판에서 이자나기 사기로 낸 게 피씨판 골든을 암시하는 거였냐고? <laughs> 설마 그 정도까지. 얘도 약간 내성적인 타입의 애인가 보네.
先輩。マジっすか。
애가 생긴 것만 저렇지 참 착하다니까. 하나 만들어주려나 봐.
본인 어릴 때 생각나나 보다. 마, 스푼다.
帰ってきたか。
와, 택배 왔다.
티지아 누나 이걸로 댕댕이 맛있는 거 사주세요 하하하.
아이, 감사합니다. 용기가 모험자가 되었대. 저 사람도 커뮤일 텐데. 댕댕이는 간식 언제 한번 사서 먹이는 거 영상 올릴게요. 그냥 마주치기만 했나 보네. 근데 어째서 이런 아르바이트 하는 거냐고요? 돈이죠, 돈. 몰라서 물어요. 야간 수당. 댕댕이요? 댕댕이 이제 십 년 넘었죠.
여친이요? 여친? 눈앞에 들어서 어쩔 거지. 뭔데 이거. 망가뜨리고 싶다고? 왜요? 또 시작이야. 아, 싫어요. 저리 가세요. 부정한 호의.
じゃあまた。
근데 보면은 내용이 다 막 얘한테 관심 없는 척하고 싫어하고 그래야지 좋아해. 그냥 이렇게 놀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.
先輩。へへ。
어, 저거 꼬일까봐 계속 보면서 하잖아. 엄청나게 공들인 티가 난다. 저럴까봐 하나 더 만들어 왔어. <laughs> 이거는 뭐 어떻게 말을 해도 상관없나 보지?
うわっ。
어, 이게 호감도랑 상관없는 거는 아예 안 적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몰라갖고 한번 봤어. 그러고 보니까 파티 같이 짜서 돌아다니면 얘네들끼리도 호감도가 올랐던가?
じゃあま た。
おう、おか。